응.
주의해야 될 게 있어.
뭐? 으아, 냄새. 어. 안녕.
안녕, 오늘은 고추장 레시피를 소개할게.
<laughs>
고추장을 담그는 거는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그렇게 어렵진 않다는 거.
딱 오늘 해가지고 나 이제 더 이상 엄마한테 안 받아 먹고 내가 만들어 먹으면 최고일 것 같아.
응. 그렇지.
정말? 아니? <laughs> 자, 뚜껑을 열고.
미리 재놓은.
음. 와, 소금 진짜 많이 들어간다. 우와. 나 왕소금 떨어졌는데 하나 먹어도 돼?
아, 그럼 맛봐봐. 이게 천일염이야, 천일염.
음.
아, 소금은 천일염으로 해야 돼.
음. 아, 무조건?
이만큼 더 넣나요?
어, 요만큼을 내가 계량한 거에서 더 가져왔어.
응, 응. 응.
이따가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어서.
먹어보고.
응, 먹어보.
응.
먹어보면서 하면 돼, 역시 고추장도. <laughs> 이제 기다려. 자, 이제 소금물이 어느 정도 끓으면 약불로 살짝 낮춰줘서 더 넣어야지.
응. 응. 음.
식히고 섞으면 땡이야?
응.
오, 간단하다.
그쵸?
음.
나는 근데 신기한 게 소주가 들어가잖아.
응.
응.
유익균이 숙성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소주를 넣으면 그게 죽지 않나 싶은 거야.
응. 음.
그러게.
그러니까 나쁜 균을 이제 제거하는 용도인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간이 레시피라서 그래. 제대로 하려면 뭐 엿기름도 넣고 막.
음. 맞아, 맞아.
응, 응, 맞아.
찹쌀풀.
그렇지만 우리는 간단하게 하고 싶으니까.
응. 음흠. 자, 이제 다 끓었고 요거 식히면 되는 거지.
응.
여기 물 위에 아주 작은 알갱이들이 떠 있어.
응.
또 있는데?
천일염이 사실은 그 염전에 넣고 말리는 거라 불순물들이 조금 있대. 어, 수정이 양쪽 끝 잡고 고무장갑, 고무장갑 껴, 고무장갑.
오늘 내가
고무장갑 껴, 고무장갑. 내가 아주 조금씩 줄게, 조금씩.
어, 뜨거우면 좀 참을게.
아, 그래.
그러면 되지 뭐.
뭐, 야, 인간의 회복 능력 상상을 초월한다, 너.
뭐 이거.
집에 갈 때 운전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없을까?
아, 발로 하면 되지, 완전. 드립커피 내린다 생각하고
장인 정신으로 만드는 거야, 역시?
야, 이거
한 땀 한 땀. 근데 어차피 소금물을 좀 식혀야 되기 때문에.
음, 이러면서 식는 거지 뭐.
어, 어, 그럼.
겸사겸사.
물 여기 한 번만 떨어뜨려 줄래?
뭐야?
어?
온도 체크?
어, 온도 체크.
오.
오. 이제 조금 식었을 때 물엿.
물엿 먼저 넣는 건 왜 그래?
물엿이 아예 식었을 때는 좀 덜 섞이니까. 더 잘 섞이게 하려고.
아, 자, 얘도 잘 녹으라고.
어, 잘 녹으라고.
음, 오키, 오키.
이 이후의 과정은 다 잘 섞기 위한 것밖에 없어.
음.
음. 얘가 지금 물엿이 한 통에 일 점, 내가
일 점 이.
음?
일단 두 개 넣고 영 점 일 킬로그램을 음, 눈대중으로.
음. 어, 눈대중으로 십분의 일만 넣으면 되잖아.
<laughs> 음, 이걸 다 쓰다니.
어, 되게 뭔가 죄책감 든다.
지금부터는 잘 저어주는 게 핵심이야.
음.
어, 달큰한 냄새나.
고추장이 실패되는 경우에 대한 것도 들었어요?
음.
응.
어, 담는 건 쉬워.
응?
근데 백 일 동안 숙성을 시킬 때 주의해야 될 게 있어.
응. 뭐?
습기. 어, 습기를 멀리해야 돼.
습기. 되겠다.
비율은 웬만하면 실패하는 경우는 없겠네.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정도면 실패하진 않을 거야.
어, 물이 되게 끈적한 느낌 나, 이제.
어, 되게 실리콘 휘젓는 느낌?
아, 맞아. 공업용 공 뭐 이런 거.
어, 어.
해리포터의 Pensieve 생각나, Pensieve.
어머, 이거 감성적이네.
어, 그지?
그게 뭐야?
음.
어, Pensieve.
밑에다 놓으면 될까?
내가 아까 과학적으로 해봤는데
응.
오,
이런 거 소금이나 설탕 많이 넣으면 죄책감 들잖아.
이게 일 점 이잖아.
응.
아니면 육백이잖아.
음.
오,
삼백이잖아.
음.
백오십이잖아.
어.
음.
한 요 정도는 나의 과학이야.
좋아.
크, 진효광학.
이렇게 과학적으로 계량을 해서 넣으시면 돼요.
정말 첨단과학이다.
그럼.
그 다음에 요때 소주를 같이 넣어주면 돼. 자, 그럼 소주.
구백, 구백.
구백?
어, 알코올 냄새.
음, 아우, 냄새. 넣을게.
어. 그 다음은 메주가루 오백 그램, 초록마을.
한 살림 이런데?
음, 음.
음.
거기서 메주가루만 잘 구하면 나머지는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
음흠. 살살 부어주세요. 음. 살살. 이게 메주가루가, 오, 메주 냄새. 음. 오, 고향이 떠올라.
어.
어.
이게 이제 가루기 때문에 중간중간 잘 섞어줘야 돼. 한꺼번에 다 넣지 않는 이유는 하나하나 다 잘 섞고 그 다음에 다른 걸 또 섞기 위해서.
음. 음흠. 음흠. 이게 한번 채로 내려주면 섞긴 편하겠다.
그렇지.
되게 도토리묵 같다.
음.
도토리묵 쓰는 거 재밌는데. 어우, 야, 이거 메주 거의 다 섞었는데 온 집안의 냄새가, 어우.
음. 창문 꼭 열고 하기를.
음.
고춧가루를 이제 마지막으로 넣으면 돼.
음.
이거 하나 남았어. 끝이야.
음, 음. 이건 얼마나 넣어, 양을?
이거는 칠백 그램. 가느다란 고춧가루를 쓰면 더 잘 섞이니까 좋고, 어, 김장하고 남은 걸로 해도 상관은 없어.
고운 거. 음. 지금 이건 약간 굵어.
음.
음, 아, 냄새. 코 간지러워.
코, 코 조심.
근데 생각보다 물이 많은데?
음. 음.
걸쭉하지 않은데?
음, 처음엔 좀 이러다가
음.
아, 물이
햇빛 보고,
음.
날아가면서?
어, 하면서 점점 돼지는 거야.
아, 음. 고춧가루가 은근 수분을 되게 많이 먹어.
맞아, 맞아.
아, 그건 그래.
뭔가 어느 떡볶이집에 있을 것 같은.
음.
그러니까.
비법 소스 약간 그런 느낌?
오, 맞아, 맞아. 맞아.
되게 맛있어 보여.
어.
음. 여기서 이제 한두 시간 정도 냅두라 그랬어.
음. 아, 이 상태로 섞이는?
어, 어, 섞이는 시간이 필요한 거야.
음, 아하.
두 시간 정도 뒤에 이제 항아리에 담도록 하겠어.
음흠. 그럼 두 시간 뒤에 만날까?
음.
하나, 둘, 셋.
자, 이제 두 시간 후 고추장을 확인해 보겠어요.
배직해줬어?
음, 이제 우리가 아는 그 고추장 느낌이 살짝 나. 이제 항아리에 담을 건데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 고추장을 담을 때 항아리에 가득 채우면 안 돼. 넘칠 수가 있어. 발효되면서.
발효되면서 좀 늘어나?
어, 어. 약간 이제 바람도 통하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담아주면 돼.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한 삼 킬로그램 할 거다. 그러면 삼 킬로그램보다 용량이 조금 더 큰 항아리를 준비해야 돼. 음. 뭐 면으로 된 거면 다 되는데 뭐 광목천이나 아니면 면이나 거즈나 이런 거 구멍이 좀 있어서 숨이 통할 수 있는 그런 천으로 덮어준 다음에 이런 끈으로 묶어주면 되는데, 음, 그래서 꽉 단단하게 이렇게 묶어주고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면 돼. 완성!
음.
이제 앞으로 중요한 건 백 일 동안 얘를 숙성을 잘 시켜야 되는데 베란다 같은 곳에서 보관을 하면 돼. 근데 바람이 잘 통해야 되고 햇볕도 잘 들어야 돼. 그래서 거기에 놓고 아침에 뚜껑을 열었다가 저녁 때쯤 해 질 때쯤 되면 다시 닫고, 이 과정을 매일매일 반복해줘야 된다는 거.
음.
음.
진짜 정성이다.
어, 그래서 정성스럽게 백 일 동안 아가 다루듯이 해주면 돼.
어.
이거 어떻게 맨날 해? 귀찮을 수도 있어. 그러면 차라리 그냥 열어놔도 돼.
음.
다만 중요한 건 습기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 비가 오는 날은 차라리 닫아놓는 게 낫고, 그리고 해가 좀 쨍쨍하고 건조하다 싶으면은 좀 이렇게 열어놔도 되고. 그래서 장마철이 되기 전에 숙성이 끝나는 게 가장 좋은 거야.
빨리 너 들어가. 이거 오프닝.